신상옥의 원예심리 TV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일 학기에 이어서 이번 학기에도 서울시 학습연구년 위탁연수 원예심리 과정을 이곳 이화여대 삼성교육문화관에서 오십 시간의 연수를 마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연수에 성실히 참여하여 수료하신 교사 선생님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한 함께 도움을 주신 한국원예치료사협회 전문 강사진 그리고 이대평생교육원 관계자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진심으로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해드립니다.
서울시교육은 내가 책임진다.
마음꽃 활짝! 네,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원예치료의 매력, 탐구 다섯 가지를 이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얘기한 원예치료의 첫 번째 매력은 일, 이, 삼, 사, 오, 오감을 완벽하게 자극시켜주는 어, 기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했고요. 계절에 상관없이 사계절의 푸르름을 실내로 들여와서 감상할 수 있다는 것이 원예치료의 매력 두 번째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오늘은 그 원예치료의 매력 세 번째, 네 번째, 마지막 다섯 번째까지 이어서 알아보도록. 세 번째 매력은 뭘까요? 바로 세 번째 매력은 우리 꽃과 식물의 성장 주기가 인간의 생로병사와 과정이 거의 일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상자에게 공감하기 쉽고요. 즉 라포 형성하기 쉽고 고개를 끄덕끄덕 할 수 있도록 유도할 수 있는 자연적인 어, 공감 라포 형성 기제를 바로 우리는 꽃과 식물의 성장 과정을 통해서 쉽게 접근시킬 수 있다는 것이죠. 네 번째는 음, 꽃과 식물은요, 누구에게나 공평합니다. 많이 배운 사람, 적게 배운 사람, 가진 것이 많은 사람, 조금 부족한 사람, 조금 더 외모가 화려하신 분, 준수하신 분, 그렇지 않는 분, 장애인, 비장애인, 어떤 사람에게나 꽃은 보는 이의 시각에 따라서 아름답게 보입니다. 즉, 차별하지 않는 것이죠. 어, 우리 주인만 섬기는 뭐 충견, 어, 우리 반려견하고는 또 어떻게 보면은 뭐 각도는 시각은 다르겠지만은 또 비교한다면은 극단적인 비교도 될 수 있겠죠. 그만큼 꽃은 누구나 차별하지 않고 공평하게 아름다운 자연과 환경과 시각을 제공한다는 것이 매력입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 매력입니다. 원예치료사가 원예치료 현장에서 원예치료 활동을 수행하는 동안에 사실은 치료 대상자로, 치료 대상자에게 치료를 서비스하는, 즉 원예 활동을 통해서 치료 목적을 가지고 치료 서비스 행위를 하는 과정을 통해서 본인 스스로가 치유되고 힐링되는 경험을 자주 하십니다. 이것이 원예치료가 주는 가치와 큰 매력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원예치료사 매력 있죠? 이 매력에 탐색을 했으니 조금 더 깊이 풍덩풍덩 풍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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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깊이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나가서 이제 원예치료가 주는 가치와 또 원예치료 프로그램 현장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다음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 함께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